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 신약성경 사도행전이고요. 4장하고 5장 두 장에 걸쳐서 중간중간 읽어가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저희가 지금 사도행전 이야기를 보고 있죠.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증인이 될 때 길을 열어주십니다. 시작. 증인이 될 때 길을 열어주십니다. 네, 증인이 될 때 길을 열어주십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사도행전은 그 예수님의 증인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그 제자들에게 증인이 되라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미 잘 알고 계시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증인되라고 하신 것을 잘 알고 계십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은 예루살렘에서 기도하면서 성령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오순절이 되어서 120명의 제자들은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게 되는데, 이때 성령께서는 제자들에게 그 외국어를 할 수 있는 방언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그 성령의 능력으로 외국어를 구사하면서 각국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침내 제자들이 이 증인으로서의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특히 그 베드로가 전한 복음을 듣고 이날 하루에만 무려 3,000명이 회심합니다. 실로 엄청난 수의 사람들이 자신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과 지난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또 죄사함을 받아서 예수를 따르는 그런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서 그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좋으셨을까요? 이 증인된 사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실행되는 것을 보시면서 얼마나 기쁘셨을까요? 그 아담의 범죄 이후에요, 가죽옷을 입혀서 그 동산에서 내쫓으실 때부터 이제 시작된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오랜 기다림 끝에 이렇게 열매를 맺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얼마나 행복하셨을까요? 그런데요, 지금 그런 하나님의 감격과 기쁨은 지금도 마찬가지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요, 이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 가끔 있잖아요. 주일만 돼서 교회 마당만 밟는 선데이 크리스천이요. 근데 그런 모습이 아니라 언제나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everyday 크리스찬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옆에 사람들에게 한번 이렇게 말씀드려볼까요? 하나님은 증인된 당신을 기뻐하십니다라고 한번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증인된 당신을 기뻐하십니다. 예, 여러분들을요, 증인된 여러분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자, 근데요 여러분, 이렇게 제자들에게 성령의 능력이 임했잖아요. 근데 좀 아쉬운 게 좀 있어요. 뭐냐면요, 그 제자들은 이렇게 성령의 능력이 임함으로 인해서 다 이렇게 변했어요. 능력을 받았어요. 근데 주변 상황을 보면 하나도 변하지 않고 그대로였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 제가 베드로와 요한이 40년간 하반신 불구로 살아가던 청년을 낫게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기적은 그들과 함께 하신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한 것입니다. 정말 엄청난 기적이었죠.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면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어야 할 것 같잖아요. 근데 말씀을 보면 이런 엄청난 기적을 보고도 믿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예수님을 못 박아 죽인 그 장본인들이었던 제사장을 비롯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또 그 추종자들이 그랬는데, 이들은 예수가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라는 것을 끝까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 가르치는 것이 못마땅했고, 예수님의 경우를 들어서 죽은 자의 부활을 전하는 것이 너무도 싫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사사건건 제자들의 그 복음 전파를 방해하기도 하고 또 트집을 잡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인해서요, 제자들은 증인으로 변했잖아요. 그런데 그들을 미워하고 방해하는 이 주변의 상황은 하나도 바뀐 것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은 오늘을 사는 우리도 동일하게 겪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는 사회는 어떤 것 같습니까, 여러분? 어떤 이유로든요, 안티 기독교가 팽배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예를 들어 온라인에서는 기독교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보여주면 큰 무리의 사람들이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비난을 퍼붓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도 마찬가지죠. 일부 예외가 있지만 대부분의 성도들이 근무하는 직장에서는 기독교 신앙을 업신여기는 분위기가 만연해 있고, 또 신앙이 없는 이웃과 친구와 지인들 사이에서는 여러분이 복음 전하는 것을 배려 없는 행동으로까지 여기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복음을 거부하고 방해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게다가 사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들이 처한 이런 상황도 쉽게 바뀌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하나님을 간구하고 기도원에 이제 올라가서 막 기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며칠씩 기도하고 막 은혜를 받고 내려와도 또 부흥회나 사경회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석해서 큰 은혜를 누려도, 예배 때 들은 설교에서 깊은 감동을 받아도, 성도 교제 가운데 큰 위로를 얻어도 이렇게 복음을 거부하는 외부의 환경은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러기에 이런 세상에서 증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너무 고달프게 여겨집니다. 이 세상은 변하지도 않았는데 그 안에서 나홀로 증인의 삶을 산다는 것이 마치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런 느낌이 깊어지게 되면 내가 과연 끝까지 증인의 삶을 살 수 있을까라는 그런 회의마저 들게 되는데요. 따라서 오늘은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증인들을 어떻게 도우시는지를 살피고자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의 위로와 격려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성령을 체험한 사도들, 우리 얘기를 아까 했는데 그 사도들을 통해서 복음이 힘있게 전해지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요, 결국 베드로와 요한을 옥에 잡아서 가둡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 요한, 알렉산더, 그리고 대제사장 가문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앞에 이렇게 불러 세우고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라고 묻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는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라고 하면서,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라고 선포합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요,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뭐라고 답을 한 것입니까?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40년간 앉은뱅이였던 그 청년이 건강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셨고 또 지금도 변함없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얘기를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예수를 지금 사도들을 신문하고 있는 이 유대 종교자 지도자들이 못 박아 죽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그 군중들 앞에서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하나님이 보내신 그 메시아를 죽인 장본인으로 그렇게 몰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베드로가 막 몰아붙이고 있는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요, 어떤 반론도 제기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왜 이들은 지금 눈에 가시같이 생각한 이 사도들에게 한마디도 못했을까요? 우리 그 이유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 사도행전 4장 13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뒤에 나오니까 우리 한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13절에서 14절 말씀, 그들이 시작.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아멘. 일단 여러분 말씀을 보니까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그 담대함에 기가 눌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무식하다라고 그렇게 우습게 보았다가 이 논리적인 어떤 공격에 허를 찔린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들의 한마디도 못한 것은요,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40년간 앉은뱅이였던 청년이 기적적으로 치유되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사도들에 의해서 나음을 받은 이 청년은 선천적으로 하반신 마비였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많이 질러서 지금 나이가 40이 넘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치유되는 것은 기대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반신 마비의 이 청년은요, 그 어느 누구도 소망을 갖지 않았던 중증 장애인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중증 장애인을 사도들이 걷게도 하고 또 뛰게도 하게 만들었으니 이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사실 여러분, 그때나 또 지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런 것은요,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게다가 이런 엄청난 기적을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청년은요, 지난 40년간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그 예루살렘 문 앞에서 구걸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 사람들은 물론이고 예루살렘 성을 오가는 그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청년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유명한 이 청년, 그렇게 잘 알고 있는 이 청년이 사도를 통해서 나았다는 그 소식을 듣고 지금 그 소식을 들은 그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이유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쉽사리 베드로와 요한을 정죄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청년에게 드러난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도들을 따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된 게 우연일까요? 여러분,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성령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하신 것 같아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 청년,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그 40년 동안 거기 있었기 때문에 누구라도 한 번 봤을 만한 그 중증 장애인, 그를 치유하심으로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열리게 하고 또 복음 전파가 방해받지 않는 그런 환경을 조성하신 것입니다. 단번에 두 가지 효과를 거두게 하신 것이죠. 사실 베드로와 요한은요, 이 앉은뱅이 청년 말고도 많은 사람을 고쳤을 것입니다. 근데 유독 이 청년의 치유 사건이 성경의 이 부분에 기록된 것은요, 가장 심각했던 중증 환자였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 청년의 치유가 복음 전파의 환경에 큰 기여를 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기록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이처럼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이건 요즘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여러분, 그렇죠? 누군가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런데 믿고 나서 불치의 병이 나은 거예요. 근데 이 정도 아니더라도 좀처럼 끊지 못하는 술, 담배 이런 것을 끊거나 또 도박에서 손을 떼게 되면 여러분, 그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놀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에게 일어난 이런 변화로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분들이 생각하기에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또 이런 것 말고도 잘 변하지 않는 어떤 성품이나 또 태도의 변화를 통해서도 복음의 환경이 조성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완고하셨던 그런 아버지가 복음으로 인해 사랑 많고 배려심 깊은 분으로 바뀌거나 사춘기를 심하게 겪는 그런 자녀가 이 복음으로 인해 부모님을 공경하고 성실하게 공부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 이것을 보는 가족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분들이 생각하기에 도저히 불가능하다 생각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함으로 늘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요, 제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다는 것을 인정했기 때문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 베드로와 요한을 함부로 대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요, 복음이 전파되도록 허용해 줬을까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았어요. 그들은 계속해서 이 사도들이 복음 전하는 것을 방해했습니다.
이후로도 사도들을 통해서 사람들 가운데 기적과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수가 점점 늘어났고 믿는 사람들은 모두 한마음이 되어서 그 솔로몬 행각이라고 하는 유명한 곳이 있는데 그곳에 모여서 말씀을 듣곤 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올 수 없다 하더라도 백성들은 사도들을 깊이 존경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요, 얼마나 지금 이 사도들을 존경했던지 사람들이요, 환자들을 업고 길거리에 나와서 간이 침대나 뭐 이런 자리를 펴고는 눕혀놓고는요, 베드로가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그가 그의 어떤 그림자라도 그 환자에게 덮이기를 바랄 정도로 그들이 그렇게 사모함으로 간절함으로 그렇게 사도들을 존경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대단한 어떤 사모함 아닌가요? 네, 여러분도 잘 아시죠? 언제나 그렇지 이런 열정과 사모함이 있으면요, 반대로 시기도 있게 마련입니다. 실제로 사도들이 이렇게 백성들의 존경을 받자 대제사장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시기한 나머지 사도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감옥에 갇히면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수가 없잖아요. 이제 복음은 감옥 안에서 이렇게 갇히게 된 것일까요? 그 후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사도행전 5장 19절에서 21절 상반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말씀 나오죠? 사도행전 5장 19절에서 21절 상반절까지 말씀, 주의 사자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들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아멘. 자, 여러분, 감옥에 갇힌 사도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께서요, 천사를 보내셨어요. 그리고 감옥문을 여시고 그들을 데리고 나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천사는요, 사도들에게 성전으로 가서 백성들에게 이 생명의 말씀을 모두 전하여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에 사도들은 이 말씀에 순종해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게 되죠. 자, 여러분, 이 말씀 보셨는데요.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기사를 통해서 사도들을 도우신 것입니다. 사도들이 증인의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지금 천사들을 동원해서 놀라운 일을 일으키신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식으로 복음이 전파되게 하십니다. 여러분이 증인의 삶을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을 가로막는 어떤 환경이 그렇게 기적적으로 바뀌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 증인의 삶을 살아갈 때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기본적으로는 앞선 예처럼 복음 전파를 가로막는 어떤 상황이 있을 때 그 상황을 이렇게 바꾸어 주시지만, 때로 여러분이 증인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그것을 가로막는 어떤 다른 장애들도 제거해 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경제적 불황이라 남들은 다 손해를 보는데도 여러분 증인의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사업에 승승장구하게 하시기도 하고, 내 능력으로는 도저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어떤 배움의 길을 걷게 하시기도 하고, 앞길이 막막한 상태에서 적절한 어떤 직업을 갖게 하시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 이렇게 하신다고요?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려고, 증인의 삶을 살게 하시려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도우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일들이 여러분의 삶에도 풍성하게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앞서 그 병자를 고치는 기적, 또 옥문이 열리는 이런 어떤 기사, 이런 것들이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또 사도들을 잡아옵니다. 그리고 막 사도들을 앞에 세워놓고 신문을 하게 되는데, 사도들이 이제 바른 말을 자꾸 하니까, 복음을 제시하니까 이들이 격분하게 되어서 이제는 사도들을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이제 위기 상황이 됐는데 예수를 증거하던 이 증인들, 이 사도들 이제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일까요? 다 죽어버리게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런 상황에서 상상도 못한 사람을 도움의 손길, 도우미로 보내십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에서 누구를 보내셨을까요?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사도행전 5장 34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5장 34절에서 35절까지 말씀인데 뒤에 나오죠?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아멘. 하나님께서요, 지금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죽이려고 하자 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이 사람을 그 구원투수로 보내셨어요. 자, 가말리엘은요, 당시 권위 있는 바리새인 율법 교사였습니다. 모르긴 해도 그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그런 그가 유대 최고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있는 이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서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을 지금 해코지하려는 거잖아요. 그런 이 사람들의 의도에 대해서 경솔하게 행동하지 말라라고 경고한 것입니다. 자, 지금 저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여러분 사도행전 5장 36절에서 39절 말씀을 보면 이 가말리엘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전에 드다라는 사람이 자기가 대단한 인물이라고 떠들어대자 약 400명의 사람들이 그에게 모여들었지만 그가 죽임을 당하자 다 흩어지고 말았고, 또 그 후에 인구조사를 할 때에는 갈릴리 사람 유다가 나타나 사람들을 꾀어서 자기를 따르게 하였지만 그도 죽자 따르던 사람들도 다 흩어지고 말았다라고 하면서 이 사람들이 자신들의 도를 전하는 것을 간섭하지 말고 내버려 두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만일 제자들의 계획이나 하는 일이 사람의 생각에서 나왔다면 무너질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라면 아무도 무너뜨릴 수 없고 오히려 그들을 대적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꼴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얘기를 듣고요, 산헤드린 공의회는 가말리엘이 권하는 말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을 불러다 그냥 매질을 한 후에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 이렇게 그냥 명령을 하고 그들을 놓아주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지금 사도들의 그 생명이 위급한 상황에, 증인들이 위기에 처한 그런 상황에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유대인 율법 교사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는 그런 여건을 조성해 주신 것입니다. 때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식으로 복음 전파할 수 있도록 여건을 조성해 주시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증인의 삶을 살아갈 때 주변에 돕는 손길을 붙여서 길을 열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한 예배자의 삶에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위급한 상황에 처했다 할지라도 지키시고 길을 여시는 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기를 바랍니다. 무엇을 하든지 어디 있든지 도울 사람을 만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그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사도들에게 일어났던 몇 가지 일들을 나눴습니다. 여러분 말씀 들으셨는데요, 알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죠. 그렇죠? 일단 여러분, 증인의 삶을 살아도 방해하는 환경은요, 늘 그대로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증인의 삶을 살아도 우리를 힘들게 하는 환경은요, 늘 그대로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적대적이고, 그러기에 우리를 둘러싼 환경은 언제든지 우리로 두렵게 하고 또 복음 증거를 포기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요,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증인의 삶을 살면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길을 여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때로 하나님께서는요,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기적을 통해서 길을 여십니다. 그리고 자연 법칙을 거스리는 놀라운 일을 통해서 길을 여시기도 하고, 심지어 세상의 권위자를 동원해서까지 여러분을 지키시고 또 길을 열어 주십니다. 여러분이 처해 있는 복음을 반대하는 환경은 바뀌지 않지만 그럼에도 여러분이 그 가운데 걸어갈 수 있게 길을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주변 환경이 우호적이지 않더라도, 그래서 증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불가능해 보이더라도 여러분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앞길을 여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이게 될까 안 될까 이런 생각하시지 말고요, 그냥 어떤 상황에서든지 여러분은요, 오직 증인으로서 살기만 하면 됩니다. 길을 여시는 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고, 우리는 그냥 열어진 길을 통해서 가면서 증인의 삶을 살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 시간 기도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혹시 성령을 받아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데도 주변 환경이 바뀌지 않아서 상심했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 시간 말씀에 위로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증인된 여러분을 귀히 여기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증인의 삶을 살아갈 때 언제나 나아갈 길을 열어주십니다. 혹시 여러분 변하지 않는 환경을 바라보며 좌절했다면 이제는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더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아울러 앞으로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증인의 삶을 더 힘있게 살아가겠다고 결단해 주십시오.